안녕하십니까. 유월달 십사 주 음, 십사 주 그죠? 어, 십사 주니까 유월 십오일이 월요일이죠. 유월 십오일이 어, 월요일인 어, 운동물리학 어, 첫 번째 어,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 시간에 우리 그죠? 어, 단진동하는 운동방정식의 일반해를 우리가 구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일반해를 구하기 전에 어, 미분방정식이 그죠? 어, 이렇다고 우리가 앞에서 구했죠. 그죠? 즉 어, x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한 것은 그죠? 어, w의 제곱 x, w 제곱이라 두는 이유는 앞에 루트가 나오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하나의, 이것도 하나의 미분 방식이죠. 자, 이것도 하나의 미분 방식이죠. 이 미분 방식에, 자, 이걸 한번 관찰해 봅시다. 이거. 자, 이거. 어, 두 번 미분해서, 자, 자기 자신을 두 번 미분해서 부호가 바뀌고 자기 자신이죠. 즉, 이 말입니다. 이거. 자, 이것의 의미는, 어, 두 번 미분하여 부호가 바뀐 자기 자신이다. 여러분들 한 번 미분해 가지고 자기 자신이 나오는 거는 뭡니까? 지수함수죠. 이런 건 여러분들 아마 그 뭐 수학이나 물리에서 많이 봤죠. 여러분들 인구 증가, 인구 붕괴 또는 방사성 붕괴할 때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D의 X에다가 뭐가 됩니까? 어, D의 T를 하니까 어, K의 X 이런 게 있죠. 어, 이런 거는 뭡니까? 한 번 미분해서 자기 자신의 비례식은 X는 뭐가 됩니까? 어, 지수함수 여러 해가 나왔죠. 그죠? 지수함수. 이런 건 잘 알, 여러분들 그 공대에서 나오는 것들 대부분 이런 거 아니면 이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걸 잘 익혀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뭡니까? 두 번 미분해서 자기 자신이 나온 것은 지수함수죠. 근데 부호가 바뀌가 나온다 아닙니까? 그죠? 자, 이런 경우는 두 번 미분하여 부호가 바뀌고 자기 자신인 경우는, 자, 지수함수도 있지만은 부호가 바뀌는 경우는 삼각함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삼각함수는 예를 들어서 한번 볼까요? 사인을 한번 미분하면 얼마입니까? 사인을 미분하면은 코사인이죠. 코사인을 한 번 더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사인을 두 번 미분하면은 자기 자신인데 부호가 바뀌어 나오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식도 거기에서 관찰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후보에 대해서, 그죠? 한번 관찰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어, 자기 자신을 두 번, 어, 자기, 어, 두 번 미분해가 자기 자신의 부호가 바뀌는 경우를 한번 어, 첫 번째 후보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x가 어, sin t입니다. sin t는 자, sin 두 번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sin t가 나와서 성립하죠. 그 다음 x가 어, 코사인 t 경우는 한번 볼까요? 자, 그 다음에 요 놈을 어, 두 번 미분하면 이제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죠. 사인 미분하면 다시 코사인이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t가 자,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사인 코사인은 무조건 성립합니다. 자, 그 다음에 후보 이. 자, 두 번째가 섞이는 경우도 있겠죠. 자, 임의의 상수가 붙어서 사인 t하고, 자, 상수가 붙어서 코사인 t 경우를 한번 볼까요? 자, 이것도 두 번 미분합니다. 자, 한 번 미분하면은, 자, 알파의 코사인 t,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니까 베타의 사인 t가 나오죠. 다시 이걸 미분하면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알파의 사인 t, 요거는 마이너스 베타의 코사인 t죠. 자, 마이너스를 빼내면은 마이너스가 빼내고 알파의 사인 t 플러스 베타의 코사인 t. 자, 이것도 뭡니까? 마이너스 x가 되죠. 자, 그러면 뭐가 됩니까? 일 번, 이 번도 다 후보 일 번도 포함하면서 후보 이 번도 되니까 요거의 일반해는 뭐가 되겠습니까? 요거의 일반해는 이게 되겠죠. 그죠? X의 알파 사인에, 자, 이제 오메가까지 였습니다. 각속도 오메가였고 오메가여서 이러한 형태가 뭡니까? 일반해라는 얘기죠. 일반해를 찾는다는 건 중요하죠. 미분했을 때의 어떤 식으로부터 일반해를 찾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 그래서 미분을 통해서 원래 함수를 관찰할 수 있게 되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번 점검을 또 해볼까요? 점검을 해보면 뭐가 됩니까? 어, 요거를 뭡니까? 미분하면은, 어, 요거로부터 두 번 미분해서, 어, 요거를 성립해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잘 구했는가? 맞죠? 내가 이 식을 잘 유도했는지 살펴보려면 점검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두 번 미분을 해보니까 할 수 있죠. 그죠? 사인, 코사인 미분 다 하니까 잘 해보니까 그대로 어, 잘 나오더라 라는 얘기죠. 그쵸? 그래서 미분을 뭐 하면 되겠죠. 합성함수니까. 그죠? 자, 자, 요거는 뭐가 됩니까? 자, 이거 미분하면 오메가 t가 합성이죠. 미분하면 합성함수 미분이니까 전체 미분하면 얼마입니까? 어, 코사인의 오메가 t가 되고 합성 안에 미분에서 밖에 곱하기 되죠. 그래서 더블유티 미분하면 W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다 같이 이렇게 합성해서 어, 미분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오메가의 제곱 x가 나온다. 그래서 이제 어, 중요한 식을 하나 얻었죠. 자, d의 제곱 x의 dt의 제곱은 이것의 일반해를 구했다는 거죠. 일반해를 구했다는 얘기는 우리가 응용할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X가 알파의 사인의 오메가 t 플러스 베타의 코사인 오메가 t다. 여기 바로 단진동, 단진동하는 뭡니까? 운동 방식으로부터 일반해를 우리가 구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해를 한번 이제 이렇게 돼 있으니까 변형을 한번 해보자는 얘기죠. 일반해를 한번 변형해 보겠습니다. 자, 일반해가 이제 x는 뭡니까? 알파의 어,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베타의 코사인 오메가 t죠. 이걸 변형해 보면은, 자, 공식은 이렇습니다. 알파의 사인 세타 더하기 베타의 코사인 세타는, 자, a에다가 사인의 어, 세타 플러스 파이가 되고, 이때 a는 루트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의 파이는 a분의 알파, a분의 알파, a가 루트 이거니까 이거분의 알파, 그 다음에 사인의 파이는 a분의 베타가 되는 공식입니다. 자, 이것을 한번 어, 증명, 요식이 요래 되는 겁니다. 요래 되는 건 이제 증명을 합니다. 자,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알파 사인 세타 더하기 베타 코사인 세타는 a 사인의 세타 플러스 파이를 만족하는, 이걸 만족한다 가정했을 때 요 a하고, 그죠? 어, 요것만 구해주면 되겠죠. 자, 해서 그래서 a에다가 a에다가 파이가 위에 주어진 것 같다는 것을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a의 사인의 세타 플러스 감마를 우리가 공식 있죠. 사인 사코 코사, 그죠? 사코 코사니까 사인 세타 코사인 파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사코 코사 이렇게 되죠. 그래서 a 사인의 세타, 그 다음에 사인의 뭐가 됩니까? 파이, 그 다음에 a의 코사인 세타 사인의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것이 뭐가 됩니까? 어, 알파 사인 세타 더하기 베타 코사인 세타하고 같아야 되기 때문에 알파는 뭐가 됩니까? A 코사인 파이, 베타는 A 사인 파이. 그래서 코사인 파이는 A분의 알파가 되고 사인 파이는 A분의 어, 베타가 이렇게 되는 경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각함수 공식에서, 그죠? 코사인 제곱 파이의 제곱, 사인 제곱의 파이 제곱은 일이죠. 그죠? 그래서 앞에서 구해놓은 식을 이렇게 여기다가 어, 대입해주면은, 대입해주면은 a 제곱은 알파의 제곱 더하기 a 제곱은 베타의 제곱에서 a 제곱분의 이것이 일이 됩니다. 그래서 a는 뭐가 됩니까? 알파의 제곱 베타 제곱이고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베타의 제곱이 됩니다. 근데 가정에서 뭡니까? a가 영보다 크다이므로 a를 이렇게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증명이 끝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식을, 그죠? 요래 바꿀 수 있는 걸 하나, 그죠? 여러분들이 어, 암기해놓으면 요거는 많이 사용됩니다. 그죠? 암기를 꼭 하셔가지고 요 식을 우리 삼각함수, 그죠? 삼각함수가 두 개 놓는 것보다는 한 개 놓는 게 훨씬 더 심플하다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꼭 바꾸는 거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의 일반해는 구했습니다. 자, 공식. 자, 각속도 세타가 더블유티를 대입하고 더블유제곱에 n분의 k를 대입하면은, 자, 대입합니다. x는 알파 사인의 오메가 t 더하기 베타 코사인 오메가 t. 이건 어떻게 바뀝니까? a의 사인의 오메가 t 플러스 파이로 나오죠. 그 다음 오메가 t를 이제 계산하면, 그죠? a의 사인의 루트 n분의 kt 더하기 세타 해서 어, 조금 더, 그죠? 뭐가 됩니까? m하고 k하고 t하고 파이 관계에서, 그죠? 이렇게 나오면 이것이 바로 일반 뭡니까? 그 단진동이죠. 어, 단진동에서의 해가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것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단진동, 단진동. 자, 단진동은 이제 먼저 앞에 개념 설명했죠. 어, 단진동에서, 단진동에서 운동 방정식이 뭐가 됩니까? F는 엠에이에서 마이너스 케이엑스라고 우리가 증명했죠. 이것의 일반해는, 자, 이것 일반해 이제 왜 되죠? X는 A의 사인의 루트 n분의 K, 이때 K는 그죠? 비례상수 K입니다. 그다음 A, M은 질량이고 T 플러스 어, 파이가 되고, 그래서 A의 파이는 임의의 상수가 됩니다. 아무 때나 주어져도 됩니다. 그래서 하나 외우면 되겠죠. 우리가, 우리가 지금까지 그죠? 운동 방정식으로부터 만들어낸 수식이 굉장히 많이 있죠. 어, 그 중에 하나에서 이제 단진동에 대해서 이러한 일반해가 삼각함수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삼각함수 여러분들이 좀 알 필요가 있겠죠. 미분, 적분 요 정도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삼각함수면은 삼각함수의 주기는 우리가 구할 수 있죠. 어, 주기, 삼각함수 주기를 그죠? 한번 봅시다. 그러면 이제 주기하고 진동수하고 어, 각속도를 우리가 앞에서 정의했으니까 이제 알 수 있죠. 그래서 음, 단진동의 일반해가 이것에 되니까 이것의 주기는 얼마냐면 주기 t는 주기 t는 요것을 해서 이 파이죠, 그죠? 그래서 주기는 어, 루트 n분의 k분의 이 파이니까 자, 주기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 뭔가 스프링 가지는 단진동에 대해서 지금 주기입니다. 그 다음에 진동수는 뭡니까? 주기분의 일이라 그랬죠. 진동수는 앞에 공식에서 주기분 일이니까 역수를 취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파이분의 일에다가 루트 n분의 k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암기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각속도, 각 진동수는 뭐가 됩니까? 각 함수는 이것이라고 하면, 그죠? 세타 t가 각, 각 함수가 뭡니까? 시간에 따라서 각도의 변화량이죠. 그래서 세타 t를 어, 이거라고 하면, 저 여기 지금 여기 각도 아닙니까? 그죠? 여기 지금 어, 여기 지금 각이 되겠죠. 시간에 대해서, 그죠? 각의 뭡니까? 변화, 변화량이죠.
변화를 나타내니까 요거 세타 t를 이걸 하면은 각속도는 뭐가 됩니까? 어, 각속도는 시간을 갖다가 그 시간에 대해서 그 시간에 대해서 뭡니까? 뭐를 미분한 겁니까? 어, 세타를 미분한 거죠. 그래서 d세타에 대한 디티는 뭐가 미분한 얼마입니까? n분의 루트 n분의 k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속도, 각속도는 각속도는 루트 n분의 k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단진동에 대해서 공식이 조금 조금 나오기 시작하죠. 그 공식을 이제 나중에 이제 다 정리를 좀 할 겁니다. 자, 단진동에서 자, 속도함수, 속도함수는 뭐가 됩니까? 어, 진동할 때 거리에 대한 시간의 변화량을 속도라 그러죠. 자, 그래서 V는 dx dt가 되고, 자, x에 대한 일반해가 구해놨죠. 요거에 대해서 A에 요것을 미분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는 상수니까 앞으로 나옵니다. 나오고 A에 자, 사인에 요걸 미분하면 합성함수가 미분하는 거 알죠? 이 껍데기 코사인 미분하고 안에 합성이 되니까 요걸 미분해서 밖에 곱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미분하면은 뭐가 됩니까? 루트 n분의 k니까 a에다가 루트 n분의 k 사인 미분하면 얼마입니까? 코사인이고 이렇게 되는 경우죠. 자, 이거 모르는 사람 제가 할게요. 사인에 뭐가 됩니까? 사인의 a에 어, t 미분하면 뭐가 됩니까? 껍데기 미분하면 어, 코사인의 에이티가 되고 합성함수니까 요거 미분해서 밖에 곱해주면 되죠. 에이티 미분하면 a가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그 식이 바로 이렇게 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단진동을 다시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단진동을 다시 정리를 하면 운동방정식이 F는 엠에이는 마이너스 K, 요거는 어, 단진동이죠. 스프링에서 그죠? 왔다 갔다 하는 단진동입니다. 요 일반에는 X는 뭐가 됩니까? 금방 배웠죠. A의 사인에 요 배워야 됩니다. 루트 n분의 케이티의 파이. 속도는 뭐가 됩니까? 속도 V는 A의 루트 n분의 K에다가 코사인의 루트 n분의 K 더하기 파이. 주기 t는 얼마입니까? 주기 t는 이 파이에다가 k분의 m. 주기 t를 알면은 진동수 알 수 있죠. 진동수 알 수 있고 또는 각속도도 알 수가 있다. 여기 바로 이 앞에 여기 바로 각속도죠. 각속도. 루트 n분의 k죠. 여기 이제 각속도라는 이야기예요. 시간에 따라서 이것이 변화량이 속도 변화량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어, 단진동의 그죠? 우리가 어, 단진동의 단진동의 그죠? 어, 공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공식 이제 단진동 하면 그죠? 여러분들이 어, 요거는 그죠? 어, 그 기억하시고 그죠? 대입해서 문제를 어, 풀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트 삼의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는 이 사인의 이것임을 보이시오. 그랬습니다. 자, 먼저 A는 얼마입니까? A는 루트 삼 더하기 일에서 이가 되겠죠. 이가 되고 코사인 파이가 얼마입니까? 이분의 루트 삼 공식이죠. 사인 파이가 이분의 일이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공식이 삼십 도일 때 루트 삼분의 일 대 이가 되죠. 그래서 여기서 코사인 파이, 여기 코사인이 뭐가 됩니까? 이분의 루트 삼, 사인이 이분의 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삼십 도죠. 그래서 파이가 육분의 파이라는 걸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가, 음, 자, 그 다음에 문제가, 음, 자, 처음에 티 제로일 때, 시간이 티 제로일 때 x는 엑스 제로까지 늘렸다가 티 제로를 처음 x를 해서, 그죠? 어, 엑스 제로까지 늘렸다가 늘리면 이제 뭡니까? 초기 속도가 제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살짝 놓는 경우에 위치 함수를 계산하라. 그 다음에 요걸 요만큼 쭉 당겼다가 여기 잠깐 스톱했다가, 그죠? 탁 놓으면은, 그죠? 여기 처음에 출발 시간이 되고 정지했다가 놓으니까 초기 속도가 이렇게 제로가 되겠죠. 그럼 요 위치가 뭡니까? 엑스 제로라고 하죠. 여기 초기 위치입니다. 그러면 딱 놓으면은 탄성력에서 앞으로 스프링이 당겨지겠죠. 당겨지면 여기 뭡니까? 움직일 거 아닙니까? 그럼 위치가 있죠. 그 위치 함수 엑스티를 이제 구해봐라는 이야기죠. 자, 이거는 단진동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앞에 단진동이 해구했죠. 엑스티라는 것은 A의 사인의 루트 n분의 k의 t의 이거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또 V는 뭐가 됩니까? V는 A의 루트 n분의 k 코사인의 루트 n분의 k t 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용하면, 그죠? 자, 이걸 이용하면 제로 대입할 거니까 여기 제로 대입하면 뭐가 됩니까? 여기 바로 x의 초기 속도죠. 그죠? 제로니까 A에다가 사인의 파이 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초기일 때 속도가 제로니까, 그죠? 이 초기 속도죠. 이 V에 뭐가 됩니까? 초기 속도는 제로니까 어, 제로 대입하면은 뭐가 됩니까? 코사인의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A의 루트 n분의 k에다 코사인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식에서 두 번째 쪽에서 어, 코사인의 파이가 어, 여기 제로가 되려면 이게 제로 돼야 되겠죠. 그죠? 요거는 상수니까 제로가 아니다 됩니까? 그럼 이게 제로 되려면 요것이 뭐가 됩니까? 어, 제로가 돼야 되니까 다음 식에서 코사인 파이가 제로일 때는 파이가 이분의 파이하고 이분의 삼 파이죠. 코사인이 제로 되는 경우가 요거죠? 여기 얼마입니까? 어, 이분의 파이. 여기 파이고, 여기 얼마입니까? 이분의 삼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파이하고 이분의 삼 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 파이가 이분의 삼 파이일 때, 자, 거리 볼까요? 거리는 엑스 제로는 A가 사인 이분의 삼 파이니까, 자, 사인 그래프는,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죠. 여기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 이분의 이. 여기 이분의 파이, 이분의 이, 여기 뭡니까? 이분의 삼 파이죠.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 플러스 일이죠. 그래서 이분의 삼 파이일 때 첫째 식에 대입하면 이 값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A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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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마이너스 엑스 제로입니다. 그죠? A는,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엑스 제로가 되죠. 여기 마이너스 잘 안 보이죠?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엑스입니다. A는 마이너스 엑스로 되겠습니다. 자, 그림에서, 그림에서 뭐가 됩니까? 엑스 제로가 영보다 크고 A가 영보다 크다이므로 이거는 이제 모순이 되겠죠. 보시면은, 어, 여기 엑스 제로가 그죠? 엑스 제로가 뭐가, 여기 영인데 이게 엑스 제로가 영보다 크죠? 영보다 크고, 그 다음 A도 뭐가 됩니까? A도, 어, 여기 A도 그죠? 보시면 A가 뭐가 됩니까? 여기 영보다 크죠? 그죠? 그래서 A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모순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어, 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세타가 이분의 파인 경우는 X가 되고 A가 엑스 제로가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 A가 엑스 제로니까 뭐가 됩니까? 어, 성립하죠. 그래서 뭐가 됩니까? A가 엑스 제로니. 그래서 엑스티라는 것은 이러한 뭡니까? 해가 된다는 이야기죠. 그렇죠? 그래서 위치함수는 어, 여기 대해서 그죠? 초기, 초기가 주어지면은 이러한 일반의 그 t가 시간이 주어지죠. 시간이 주어지면은 거리가 이런 식으로 어, 변화된다는 얘기죠. 이게 여기다가 여기다 땡 넣으면 그죠? 거리가 요렇게 이렇게 정해지고 내려가다 요만큼 거리가 이렇게 x가 변화되는 것이 이렇게 나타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되고, 자, 마지막 이제 한 개 더 이제 일 교시 마지막 하나 보고, 그죠? 어, 다음 또 이렇게 어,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시간이 티 제로이고, 그죠? 어, 자연의 길이었던 평행 위치에서 마이너스 방향으로, 그죠? 마이너스 방향으로 V의 속도를 줬을 때, 그래서 이제 처음에 평행 위치에서 어, 속도를 밀어버리는 거죠. 어, 브이 제로 속도를 줬을 때 위치 함수를 구하시오 이랬습니다. 이 상황은 다음 이제 이게 자연의 길입니다. 이 평행 여기다가 속도를 이렇게 줘버리면 이게 뭡니까? 탄성력이 생겨서 뭡니까? 뒤에 가면 반대로 작용하는 힘이 생기겠죠. 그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요래 주었을 때 요 엑스티 있잖아요. 그죠? 엑스티의 거리함수의 변화량을 한번 해보자라는 얘기죠. 자, 여기서는 t가 당연히 그죠? 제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초기 속도, 여기 이건 초기 속도는 주어집니다. 제로가 아닙니다. 어, 초기 속도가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 t가 제로일 때 뭐가 됩니까? 위치는 제로고 초기 속도는 뭡니까? 어, 마이너스죠. 어, x가 그죠? 이 방향이 양이니까 그죠? 속도를 일해 줬으니까 그죠? 요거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래서 v는 마이너스 브이 제로 이거로. 그래서 일반 해의 식으로부터 그죠? 자, x가 영은 a의 사인 파이므로 사인 파이는 제로가 되고 사인이 제로가 되려면 파이는 영 도하고 그죠? 파이밖에 없죠? 그래프 안 그려도 되겠죠? 앞에 했으니까. 그 다음에 브이 제로를 대입하면은 속도에 대입합니다. 속도에 마이너스 브이 제로는 a에다가 n분의 k에다가 코사인 파이. 앞에, 앞에 우리가 공식이죠. 앞 공식에서 그죠? 어, 설명되는 겁니다. 공식에서. 자, 그러면 세타가 제로하고 파이를 대입합니다. 세타가 제로를 합시다. 그럼 마이너스 브이 제로는 a의 루트 n분의 k가 되고, 맞죠? a는 마이너스 이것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이것은 뭐가 됩니까? A가 브이 제로에 대해서 a가 영보다 크다는 대해서 그죠? 모순이 되겠죠. 우리가 가정에서 a가 항상 영보다 크다고 잡았죠. 그래서 이 경우는 뭡니까? 해당 안 되겠습니다. 자, 파이가 이거일 때 마이너스 브이 제로는 a의 n분의 k고, 자, 사인 값이 그죠? 마이너스 일이 돼버리죠. 그럼 a는 뭐가 됩니까? 브이 제로에 브이 제로에 이것이 되니까 그죠? 이거 성립하겠죠. 그래서 a 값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엑스티는 브이 제로에 요 값에다가 사인에 요게 바로 그죠? 어, 일반 해가 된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그죠? 여기까지가 어, 단진동 운동의 어, 일반식들입니다. 그죠? 일반식 엑스티, 브이티 하고 이렇게 쓰죠. 그죠? 일반 해들을 우리가 얻었습니다. 그래서 단진동일 때는 이런 식밖에 안 나오니까 여러분들 눈에 이런 식들이 지금 익숙해야 됩니다. 이런 식들이 이제 여러분들 전공 공부하실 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식하고 익숙되면은 그죠? 볼 때 당황하지 않겠죠. 그래서 수식만 놓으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 자꾸 보면 됩니다. 자꾸 보면은 여러분들이 그죠? 식이 익숙되고 어, 저 식은 딱 보고 아, 뭐를 나타내는 식이다라는 걸 그죠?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능하면 그죠? 운동에서 필요한 무슨 어, 개념 뭐 그죠? 실례를 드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실례들은 뭡니까? 책마다 많이 있죠. 근데 수식을 통해서 그것을 관찰하는 것은 그죠? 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 수업을 통해서 이런 뭡니까? 수식들을 많이 보고 또 수식에 그죠? 빨리 익숙되기를 이렇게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이제 한 시간이 우리가 남았는데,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그 진자 운동 있죠. 어, 줄에 매달린, 어, 줄에 매달린 그죠? 어, 추에 대해서, 어, 진자 운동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하면은 그죠? 여러분들이 그 물리학에서 배울 수 있는 운동에 관련된 물리학 어, 개념은 그죠? 다 이렇게 이제 어, 얻어가게 이렇게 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첫 시간 여기까지 하고, 어, 바로 그죠? 뒤이어서 이 교시 십사 주 이 교시 수업을 어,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